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언어의 온도라는 책에서 본 글입니다. 그런 날이 있다. 입을 닫을 수 없고 혀를 감추지 못하는 날. 입술 근육 좀 풀어줘야 직성이 풀리는 날, 그런 날이 있다. 그런 날이면 마음 한구석에서 교만이 독사처럼 꿈틀거린다. 내가 한 말을 합리화하기 위해 거짓말을 보태게 된다. 상대의 말보다 내 말이 중요하므로 남의 말꼬리를 잡거나 말허리를 자르는 빈도도 높아진다. 필요 이상으로 말이 많아지는 다한증이 도질 때면 경북 예천군에 있는 언총이라는 말무덤을 떠올리게 된다. 달리는 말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말을 묻는 고분이다. 언총은 한마디로 침묵의 상징이다. 말이 흉흉한 일에 휩싸일 때마다 여러 문중 사람이 언총에 모여 기분 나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로 시작하는 쓸데없는 말과 그쪽 걱정돼서 하는 이야기인데요처럼 이웃을 비난하는 말을 한데 모아 구덩이에 파묻었다. 말 장례식을 치른 셈인데 그러면 신기하게도 다툼질과 언쟁이 수그러들었다고 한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말하느냐에 정신이 팔린 채 살아갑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을 어떻게 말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말하느냐보다 어떤 말을 하지 않느냐가 더 중요한 법입니다. 입을 닫는 법을 배우지 않고서는 말을 제대로 하는 지혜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종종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말 무덤에 묻어야 할 말을 소중한 사람의 가슴에 묻으며 사는 것은 아닌지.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에스겔 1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17장 1절에서 10절 말씀. 오늘 본문에는 독수리 두 마리와 포도나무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조금 어렵기 때문에 가능하면 성경 말씀을 펴시고 듣는 것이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마리의 독수리가 등장합니다. 고대 근동의 여러 문화권에서 왕들이 자신들을 표현할 때 독수리에 비유하기를 즐겨했습니다. 첫 번째 독수리는 1절에서 6절에 등장합니다. 이 독수리는 거대할 뿐 아니라 화려했습니다. 이 첫 번째 독수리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의미합니다. 독수리가 백향목의 높은 가지를 꺾었다 기록하고 있는데 이 가지는 유다의 여호야긴 왕을 가리킵니다. 여호야긴은 왕이 되자마자 곧 끌려가는 처지가 되었기에 에스겔은 그를 사질에서 연한 가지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독수리가 연한 가지를 물고 간 상인들의 땅은 느부갓네살의 나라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에스겔은 이미 16장 29절에서 장사하는 땅, 즉 상인들의 땅을 바벨론 갈대아 땅이라 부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 기록된 그 땅의 씨, 즉 종자는 바벨론군이 여호야긴을 데리고 가며 대신에 그 자리에 앉혔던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가리킵니다. 이 종자는 옥토, 즉 유다 예루살렘에 심겨졌으나 왕성하지 못하고 무성하게 자란 포도나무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항상 독수리를 향했습니다. 바벨론에 철저하게 의존해야 했고 통제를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선지자가 본문에서 언급하는 두 번째 독수리는 몸체는 크지만 이렇다 할 화려함이 없는 수수한 독수리였습니다. 7절과 8절에 그 독수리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독수리는 이집트 왕을 상징합니다. 이 독수리는 아무런 일을 하지 않는데 느부갓네살이 심어놓은 포도나무, 즉 시드기야 왕이 이 독수리를 사모합니다. 바벨론이 세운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을 배반하고 이집트에 붙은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시드기야 왕의 정치적 움직임을 비판합니다. 더 나아가 선지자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반역하는 것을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시드기야의 친이집트 행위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며 결국에는 동쪽에서 부르는 열풍에 말라 죽게 될 것이라고 비유를 통해 선언합니다. 이것이 9절과 10절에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이 사건은 바벨론의 유다 통치는 여호와께 범죄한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민족에게 수모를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들 뿐만 아니라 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원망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그러나 에스겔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당면한 어려움은 그들이 스스로 자초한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선지자는 반복해서 선언합니다. 너희의 아픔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생각해 보라고. 끊임없이 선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그들이 지금 겪는 아픔은 그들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악을 향해 달려간 그들의 신실하지 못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선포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지 못하기에 오늘은 독수리의 비유를 들어서 그 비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악을 향해 달려간 것도 문제고, 더 큰 문제는 그런 잘못을 말씀을 통해 지적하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것, 그것이 더 큰 문제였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저주입니다. 버림받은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는 버림받은 마음. 바라기는 지금 이 라디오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 그런 분이 아무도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픈 마음으로 여러분을 경책하실 때 잘못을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는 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잠재워 주시옵소서. 이 땅만이 아니라 지구상의 하나님 모든 이 땅에 살고 있는 하나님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바이러스가 떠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더하여 연로하신 우리 어른들의 건강을 지켜달라고, 몸이 약해서 병원에 입원해 계시거나 또는 병원에 도움을 받으며 치료를 받고 있는 그런 연약한 분들 한 분 한 분을 하나님 살피셔서 만지시고 치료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버림받은 마음, 하나님 그 교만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수없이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 앞에도 하나님 그들이 돌이키지 않기에 오늘은 독수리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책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릴 때 하나님 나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마음, 그 마음이 모두에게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바이러스가 하나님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몸이 약한 분들, 연로하신 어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